살기가 가득하니 조심해.
불타올라라.
끊임없는
도망 못 찰걸?
본질은 한결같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도망 못 찰걸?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마가 단죄한다! 핫! 용서 못해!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도망 못 찰걸? 도망 못 찰걸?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도망 못 찰걸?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용서 못해! 용서 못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도망 못 찰걸? 도망 못 찰걸?
용서 못해! 마가 단죄한다! 핫! 본질은 한결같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한 번 더.
핫! 용서 못해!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얍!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용서 못해. 핫! 마가 단죄한다! 핫!
이거 봐라.
난동을 부리려나 보군.
패기를 보여줘.
Showtime! 와, 힘내볼까?
하늘이 일어나라!
제대로 서 있어. 아예 다 죽여줄게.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웃어라!
진정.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하늘이 노해 일어나라!
사냥감이 걸렸네.
내가 돕게 해줘.
숨바꼭질아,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하늘이 노 웃어라!
나랑 더 놀자. 흔들리지 마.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
솟구치는 힘이 하늘이 노 일어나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하늘이 노했군. 웃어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하늘이 노했군. 일어나라!
제대로 서 있어.
조금만 더 버텨.
대가를 치러야 할 타.
아예 다 죽여줄게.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그럴듯하네. 진정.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핫!
숨 쉬는 느낌.
하늘이 노해 웃어라!
타! 제대로 서 있어.
조금만 더 버텨. 와, 힘내볼까?
쓰고 싶지 않았어.
숨바꼭질아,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맛 좀 봐라!
안 아파.
잠든 용 창룡의 정화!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 하늘이 노했군. 일어나라!
보잘것없는 말들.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노했군. 웃어라!
흔들리지 마.
무방. 잠든 용 창룡의 정화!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 하늘이 노했군. 일어나라!
아예 다 죽여줄게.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